네, 안녕하세요. 벨로하우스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, 지금 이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애프터샥에서 나오는 트랙 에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. 뭐 쇼핑몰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자전거 업종인 저희 자전거 업종에서도 이런 제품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희도 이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판매하기 앞서 제품을 실제로 이제 제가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뭐 출시하자마자 거의 이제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편안하고요. 일단은 제품이 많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자, 헤드셋 이어폰이죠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게 텐션이 좀 부드럽고요. 그 다음에 음질하고 이런 부분은 뭐 나름 레저용품으로 쓰기에는 매우 좋고요. 운동 중에도 전화 통화도 할 수 있고 노래도 들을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제품에 이제 같이 동봉되어 있는 귀마개가 있는데요. 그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이제 서라운드를 듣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음악이라던가 뭐 이런 영화를 보실 때 쓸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용도로 쓰시기 좋습니다. 그리고 풀타임으로 계속 최대 볼륨의 풀타임으로 들으시면 한 6시간 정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충전은 좀 급속으로 되는 것 같아요. 보통 한 2시간 정도 내면 충전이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페어링 자체가 이제 두 가지 제품까지 페어링이 되기 때문에 노트북하고 핸드폰하고 잡으셔도 되고, 핸드폰 두 대를 같이 이제 뭐 작업을 하거나 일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전화기 두 대 연결도 가능하시고요. 실제로 착용해 갖고 이렇게 보시면 뭐 불편한 부분이 없어요. 이 부분이 이제 눌리거나 이래서 이제 뭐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실제로 일반적인 귀마개보다 이제 귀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외부에서 들리는 소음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들을 수 있고요. 노래만 집중해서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 물론 이제 귀마개를 착용을 해 주셔야겠지만, 그게 아닐 경우에는 여러 가지 동시적으로 이제 같은 뭐 소리를 듣는다던가 아니면 뭐 일을 한다던가 전화를 받는다던가 여러 가지를 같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그 뭐 이런 설명, 제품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거는 홈쇼핑에서도 많이 하는 걸로 봤어요. 근데 트랙 에어랑 그 다음에 트랙 티타늄이라고 하는 홈쇼핑 제품하고는 좀 많이 차원이 다릅니다. 음질이 첫째, 음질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재생시간이 더 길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착용감인데, 이 착용감이 스프링이 굉장히 짱짱하거든요, 티타늄 모델은. 그래서 한 2시간 정도만 착용을 하고 있어도 불편해요. 매우 불편합니다. 그거는. 얘는 이제 많이 편하고요. 네, 그래서 우리가 자전거 탈 때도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. 헬멧이랑 고글이랑 다 착용했을 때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제가 착용을 이따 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선글라스 고글 하고요. 같이 이렇게 착용을 하셔도 이제 안경 쓰시는 분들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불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헬멧도 이렇게 실제로 착용을 하면 걸리는 부분이 거의 없어서 이제 편하고요. 그 다음에 라이딩 중에 단체로 이제 핸드폰 해갖고 연동해서 이제 무전기 역할처럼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자, 그리고 선글라스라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다 걸리적거리지 않게끔 이제 되니까 좀 편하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제 마스크까지 착용을 했었는데 이따 사진을 동영상을 다시 보여드릴게요. 매우 편합니다. 일단. 자, 트랙에어, 애프터샥에서 나오는 트랙에어 이 제품은 이제 구성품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어폰, 그 다음에 안에 딱 열어보면 여러 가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전용 충전선, 그 다음에 귀마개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사용 설명서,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입니다. 실제로 국내든 해외 여행을 하시던 이런 제품 하나쯤은 있으셔도 이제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특히 달리기나 이제 뛰실 때 또는 우리 자전거 운동하실 때 매우 좋습니다.